예, 귀신 맞습니다. 예, 사라질게요. 예?
엄마 뒤에!
아, 내, 내가 보여요?
예, 귀신 맞습니다. 귀신 맞고요. 저는 그러니까 조선시대죠. 예, 천팔백삼십이 년도에 예, 그때 그때 이후부터 줄곧 귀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조선 후기쯤 되겠네요. 예, 저는 조선 후기에서 귀신 생활을 했기 때문에 뭐 한 중고참 정도 됩니다. 예. 그리고 귀신은 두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 부류는 목적이 있는 귀신이죠. 목적이란 무엇이냐? 그 한이 맺힌 귀신이죠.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이승에서 한이 맺혀서 죽어서 저승으로 못 가고 그냥 이승에만 있는 귀신. 대신에 목적이 있으니까 복수를 해야 되겠죠. 한이 맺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찾아가서 복수를 하고 다시 저승으로 갑니다. 예, 그런 귀신은 이승에 오래 있지 않습니다. 복수를, 복수만 딱 끝나면 저승으로 가요. 저 같은 그냥 목적이 없는 귀신은 그냥 뭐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그냥 여기서 떠도는 귀신이에요. 예. 이승에서 원한도 없고 그냥 저승 가기 싫어서 그냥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서 상주하게 된 귀신이죠. 이런 귀신을 우리는 지박령이라고 하고, 예, 그냥 떠도는 귀신, 잡귀 뭐 이렇게 부르시기도 하는데, 뭐 저는 잡귀까지는 아니고 귀신 경력만 하더라도 지금 한 삼사백 년이 됐는데 이 정도는 뭐 잡귀라고 불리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도 뭐 귀신계에 어느 정도 좀 연조가 있는 귀신이죠, 제가. 그 귀신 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나름 좀 요즘에는 좀 심심한 것도 있고, 그리고 음식이 예, 귀신 입맛이 상당히 까다로운 편입니다. 예. 귀신이 맛있다고 하는 음식은 맛있습니다. 대체로. 사람보다 더 까다로워요. 그래 조선시대부터 우리 제사상 보면은 굉장히 정성스럽게 하고 음식도 맛깔나게 해서 제사상을 차리지 않습니까? 귀신들 입맛이 까다롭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 하는 거거든요. 제사 음식. 저도 입맛이 까다로운데, 근데 뭐 요즘에 좀 몇 군데 찾았어요. 그 맛집 좀 찾아서 어 잠깐 맛집을 얘기하다 보니까 배가 살짝 고픈 것 같은데 간단하게 뭐 국수나 뭐 이런 거 하나 먹어야 되겠네요. 일단 잔치국수부터 먼저 먹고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배가 고파서 잠시 나갈 테니까 나중에 좀, 예, 나중에 제가 켜, 켤게요. 예. 나중에 들어오세요. 예. 잠깐만요. 일단 제가 사라지려면 좀, 보통 귀신들 이렇게 사라질 때 막 이렇게 확 그렇게 사라지잖아요. 저도 그렇게 사라집니다. 예. 사라질게요. 예!
점프!
외출할 때는요, 귀신이라도 이렇게 머리에 핀을 꽂아줘야 돼요. 조금 예쁘게 보이거든요. 지금 배가 고파서 밖으로 잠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날씨가 덥네요, 오늘. 아, 배고파. 조금만 가면 밥집이에요. 아, 저기 보이네. 아, 빨리 가야 되겠어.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맛있는 국수가 나왔습니다. 예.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열무김치하고 깍두기가 하고 사장님이 모두 직접 담으신 거예요. 그리고 배추김치도 나오는데 배추김치도 정말 맛있어요. 아마 여기 음식 먹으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마 김치 먹으러 오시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굉장히 김치가 사장님께서 직접 담그셔서 정말 맛있습니다. 예.
안녕.
예.
유튜브시군요.
예. 아, 제가 보이세요? 나 귀신인데?
아, 네, 뭐예요?
네, 내가 보여요? 아, 그래요?
네, 귀신아.
어, 귀신 볼 수 있는 사람은 십만 명 중에 한 명인데.
그, 아, 저희,
오, 우와, 특별한 눈을 가지셨네.
이름이 뭐예요, 제목?
이거요? 귀신. 보여요, 저를? 제가?
와, 대단하신 분들이네.
저희 둘이 진짜. 저희 엄마가 그 이제 그 약간 귀신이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우리 앞으로 그럼 친하게 지내요. 전화, 전화기 없어요? 나, 사람하고 여기, 여기 살아요.
네, 전화기 뺏겼어요. 어디 사세요? 아, 저 밥을 먹으면 몇 층 가실 수 있어요?
예. 예?
아니, 죄송합니다.
지금.